그리고 어제 너무 과하게 운동해가지고 파스 두 개나 붙여서 <laughs> 등이 아프대.
알지 같아? 오, 여기 와. 해야지.
무서운데?
여기 우리 집이었나?
아, 니네 집이야? 이게 우리 집.
가자, 가자.
코코넛 스파.
완전 핫하네.
오.
한 시간 지나면 해 질 것 같은데?
어. 오호, 서비스는 되게 조그맣게 나오나 봐.
맞네. 매워.
잘 빨리빨리 잘 나오네.
오징어 튀김.
12마리. 이거 6마리. 내가 까줄게.
다리는 왜 드는 건데? 다리 나오지도 아닌 것 같은데? 우와.